안녕하세요. 치-로의 위스키입니다. 어. 자, 오늘 마셔볼 위스키는 글렌고인 이십일 년. 근데 이제 구형 이십일 년입니다. 새가 어딨어? 새가 두 마리 있던데? 그래, 구형은 새가 두 마리가 있더라고요. 지금 거는 없는데. 아무튼 굉장히 거대한 박스에 들어있는데 열어볼까 봐요. 아니 근데 이게 한 손, 한 손에 잘 안 잡히는데. 둔둔둔. 와. 예. 자, 우리의 글렌고인이 스코틀랜드 증류소들 중에서 좀 굉장히 느리게 숙성을 하는 걸로 유명하다라고 들었어요. 근데 이 새는 뭘까? 이 새는 뭘까? 새에 대한 뭐 그런 거 없나? 아니, 새가 여기도 있어. 여기 엄청 엄청 크게 그려져 있네, 새가. 보여? 이렇게 양옆에? 이 새가 무슨 새일까? 약간 도도새 그런 느낌? 아무튼 <laughs> 열어보겠습니다. 이건 또 몇 도시냐? 몇 도냐면 사십삼 도네요. 사십삼 도. 이야. 어, 난 그냥 이 코르크 향이 너무 좋더라. 그냥 좋더라. 약간 달달한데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그런 향인데요. 달아. 근데 왜 이렇게 달지? 슈가 파우더 같은 단 느낌? 되게 글렌고인, 글렌고인 이 병을 보면 진짜 뭔가 할아버지, <laughs> 뭐라 그러지? 연세가 있는 것 같아. 이 브랜드 자체가, 이 디자인 자체가 뭔가 연륜이 느껴진달까? 다시 여기다 넣을까? 꺼내놓을까?
귀찮으니까.
오! 어? 뭔가 이게 무슨 향이지? 이거 약간 쉐리 느낌이 살짝, 아주 살짝 느껴지는 그런, 그런 달달함인데? 그런 달달함인데? 향에서는 일단은 정확하게 이게 무슨 향인지는 모르겠으나 좀 하여튼 달아요. 달다. 향이 너무 달다. 쉐리 같은 단. 이거 쉐리인가? 크리스마스 케이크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야? 크리스마스 케이크 맛인 거야 이거? 크리스마스 케이크. Honey. Hand selected sherry cask에 있었군요. 아하, 나 뭔지 알았어. 음, 어쨌든 쉐리 느낌이 나는 이유가 일단 쉐리였기 때문이었다. 하여튼 달고 과일의 그런, 그런 느낌. 마셔볼게요. 일단 쉐리 맛이 많이 안 나서 너무 좋다. 어? 약간 셔. 약간 시고 기름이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드라이하고 약간 시고 보리 향이 그래도 많이 맴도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얘 좀 시다, 살짝. 상큼한 느낌이 아니고 신, 신 과일. 과일이 셔. 그런 느낌인데? 음흠. 근데 얘도 참 스파이시하다. 음, 셔, 신 스파이시함을 가지고 있는데 마무리가 되게 깔끔하네요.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계속 보리 맛이 난다. 음, 이거랑 비슷한 느낌이 있나? 쉐리기는 한데 굉장히 강력하지 않은 쉐리여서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쉐리가 좋긴 하나? 너무 막 이렇게 뭐랄까 눅눅한 쉐리 같은 검, 너무 건포도 같은 향은 안 좋아해서 딱 깔끔한 쉐리 느낌을 더 좋아하는데 얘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이 크리스마스 케이크라는 게 뭘까? 진짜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얘기하는 건가? 모르겠네. 근데 진짜 스파이시한데 시니까 뭐라고 하지? 뭔가 뭔가 밝아. 아 뭔가 높아. 그 피아노 음계가 있으면 얘는 되게 높은 음계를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무슨 느낌인지 모르. 근데 뭐 일단 평범하지 않은 쉐리라서 좋은 것 같다. 음, 이런 스파이시한 거 이렇게 탁 때려넣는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좋아하시겠다. 근데 금액이 좋을 금액대가 아니긴 한데 데일리샷 기준으로 칠십만 원대가 나오더라고요. 하여튼 근데 이거 금액이 예쁜 금액은 아니야. 근데 이유가 있는 금액이겠거니라고 생각은 해. 왜냐면 그만큼 여기 뭐라고 돼 있었냐면 굉장히 섬세하게 느리게 증류를 했다고 했어. 그래서 fruity한 풍미를 극대화한. 그래서 그, 그 느낌이 많이 났나 보다. 그 과일, 과일의 그 상큼하고 신 느낌이. 일단 전 개인적으로 좀 쉬어요. 드로낙이 좀 덜 쉬어. 굳이 비교하자면? 음. 신기한 맛을 마셔볼래요?
세 번 마시고 물어본 거야?
두 번 마시지 않았어? 더 따라줄게.
아까워.
<laughs> 저희 감독님 약간 최애 리스트에 올라갈 것 같은 애거든요, 얘가. 글렌고인을 사실 몰랐어요. 뭔지도 잘 몰랐고, 음, 몰랐어, 그냥. 이런 애가 있는지를 몰랐는데 이제 바에 가서 추천을 받아서 먹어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지. 그래서 사봤다. 어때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베이컨.
좀 스파이시하면서 스파이시하면서 아니 신건 모르겠어.
그치? 시지 않아?
스파이시하면서 달고 삼킬 때도 스파이시하면서 보리 향이 나.
응. 맞아. 계속 스파이시해.
그리고 음, 계속 스파이시해.
응.
왜일까?
근데 그 스파이시한 게 되게 얇, 음, 얇지 않아? 이렇게 얇고 날렵하게 찌르는 듯한 느낌? 우리 치로가 조금 커지면, 커가면서 눈도 너무 커지고 더 예뻐지고 있어. 원래 못난이였는데 눈도 쬐끄맣고 바보같이 생겨가지고 눈곱 막 껴있고.
얘는 좀 따라 놓고 냅두고 다시 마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
헉, 그렇겠다. 냅둬볼까?
지금?
십 밀리리터 따라놓고?
아니.
그래요. 이 금액대랑 비슷한, 아 비슷하지 않지. 나 일단 발베니 십구 년 라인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 개인적인 견해로는 발베니 한 십구보다 괜찮다. 근데 이 얘가 내는 쉐리의 느낌이 되게 특이하다? 뭔가 거부감 드는 쉐리 느낌이 아니야. 너무 새끼. 자꾸 물어.
재구매 의사.
저는 안 살 것 같은데. 저는 이십일 년은 음, 이 금액대에 이게 맞나? 내가 이 뭐랄까? 더 깊이 알기 전에는 막 사기에는 좀 그럴 것 같은데. 아, 일단 한 병을 두고 두고두고 조금 조금씩 먹어보는 용도로는 좋지 않을까요?